안녕하세요, 여러분. 감성 목소리 BinArt 빈이에요. 이곳 아침에는 비가 내려요. 비가 와서 그런지 춥네요. <laughs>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은 타샤의 정원 10번째 읽어드릴게요. 오늘도 역시 귀 기울여 들으시고 들으시면서 릴렉스 하세요. 만약 잠을 이룰 수 없다면 제가 읽어드리는 소리를 들으시면서 잘 주무세요. 그리고 행복한 꿈, 고운 꿈 꾸시고 잘 자요. Hi everyone, I'm Bin. This is emotional voice BinArt. It's raining here in the morning. It's cold. Maybe because it's raining like this. Be careful not to catch a cold. Now, this is the 10th reading of Tasha's Garden. Listen quietly and relax yourself today as well. If you can't sleep, sleep well while listening to the sound I read and have a happy dream and a good dream. 타샤의 정원 10번째 읽어드립니다.
버몬트 주민들이 진흙탕 계절이라고 부르는 시기가 4월 초에 시작되면 식물과 씨앗, 소포를 배달하는 사람들이 타샤의 집으로 직접 오지 못하게 된다. 비포장 도로가 몇 킬로미터 이상 구불구불 이어져서 날씨가 아주 좋을 때도 운전하기가 힘들다. 진흙탕 계절에는 그 길을 통과할 재간이 없다. 기나긴 4월 몇 주간 타샤는 완전히 고립된다. 배달원들이 겪는 일들을 타샤를 끝없이 불안하게 한다. 그녀는 친구들에게 전화해서 찾아오지 말라고 당부하고 최근 택배사 직원이 겪은 일을 상세히 들려준다. 하지만 화초류의 배달이 늦어지는 것 말고는 4월에 산꼭대기에 갇히는 게 타샤에게는 아무렇지도 않다. 마침내 땅속을 헤쳐서 겨울에 꽃밭 부근이 얼마나 상했는지 점검해 볼 수 있다. 나뭇가지와 솔방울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를 밖에서 주워와서 이젤 앞에 당당하게 놓을 수 있다. 마침내 정원이 살아있으며 다시 꽃을 피울 준비가 되었다는 확실하고 안심되는 증거를 얻는다. 진흙탕 계절 동안 타샤는 응접실의 개들이 흙발로 골동품 카펫을 밟지 않도록 응접실 카펫을 걷어낸다. 밖에 나갈 때면 무릎까지 올라오는 국방색 장화를 신는다. 장화를 신고 걸으면 철버덕 소리가 나면서 발자국이 생긴다. 그렇게 걸어 양동이를 들고 염소 우리에 가거나 손수레를 밀고 꽃밭 주위로 간다.
거의 매년 4월에도 거무죽죽한 눈이 남아있지만 빈터 여기저기서 구근 몇 개가 땅 위로 고개를 내민다. 눈이 빨리 녹는 언덕의 남쪽 기슭에 심어놓은 구근들은 봄을 알리는 첫 전령이다. 아네모네, 샤프란, 무릇, 글로리 오브 더 스노우가 자주 다니는 길에 솟아나서 일을 하러 돌아다니던 타샤를 놀라게 한다. 봄이 깊어 더욱 짜릿한 일들이 벌어지면 타샤는 조급한 손짓으로 별것 아닌 구근들로 취급할 것이다. 뒤돌아보면 그것들은 항상 그녀에게 큰 의미를 주지 않는 것 같다. 그러나 4월에는 그 구근들이 가장 중요한 대상이 되리라. 하찮은 구근들은 아무렇게나 뿌린 듯 흩어져 있지만 일부러 집 주변 꽃밭은 피해서 뿌렸음을 알 수 있다. 구근들이 돌담 부근에 보이지 않는 것은 거기 자주 나타나는 다람쥐 떼를 물리치기 위해서다. 타샤는 들쥐나 생쥐를 심하게 거슬려 하진 않지만 장난꾸러기 다람쥐들은 눈치껏 튜울립 구근을 먹어대려 한다. 코기들은 쇼트브레드 과자 부스러기를 포식해서 다람쥐를 쫓는 데는 관심이 없는 듯하고 또 타샤가 키우는 게으름뱅이 외눈 고양이 민우는 따뜻하고 푹신한 자리에서 조느라 사냥은 오래전에 접었고 타샤는 날씨가 굳어도 할 일이 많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운 꿈 꾸시고 잘 주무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Thanks for watching so far everyone. Have a good dream and sleep well. Sweet dreams and good night. Bye bye.